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아, 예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아, SK, 예, 십칠만 원에 삼십, 삼십 퍼센트입니다.
네. 아, 십칠만 원에 삼십 퍼센트면은 지금 약수익이라고 할 만하기에는 좀 애매한 하여튼 본전이네요.
예, 예, 예.
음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아, 그래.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한 달 좀 넘었는데 이걸 뭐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놔놔도 되나 싶었어요.
음, 주식의 기본은요, 그냥 본전 오면 파는 게 기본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수많은 방송사에서 전문가들이 이 기업에 대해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보기엔 SK 하이닉스가 지금 보니까 SK가 보니까 아 SK 하이닉스부터 해서 SK 바이오팜부터 해서 여러 가지 자회사를 들고 있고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.
아, 그래. 예,
그리고 지금 영업이익 보니까는 아 이렇게 증가를 해가지고 최근에 오천억까지 줄어들었던 영업이익이 이조까지 늘어나지 않았습니까?
예,
거기다가 지금 시세를 보니까 너무 좋고요.
예,
거기다가 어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뭐 있죠? 외국인들 뭐 저런 거 한번 볼까요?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뭐 하고 있는가를 한번 보니까 외국인들 줄매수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왜 팝니까? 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할 겁니다. 음, 저는 그렇게 이야기 안 해요.
예,
그냥 본전오면 일단 매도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어, 그런 이야기들에 속아가지고 본전 왔을 때 안 팔아가지고 물려있는 케이스들이요. 어, 들고 와서 수익 난 케이스들보다 훨씬 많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갈 거란 이야기 듣고 장밋빛 희망만 듣고 가져가다가 시간 지나니까 다시 물려있는 케이스가 한 열 번 중에 한 아홉 번 이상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올라갈 기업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가격에 들고 있는 것보다는 밑에 있을 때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잖아요.
예,
그죠?
예,
그럼 내 본전일 때 해야 되는 건 비중부터 줄여가지고 내려갔을 때 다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올라갈 거란 생각만 하지 마시고 내려갈 거란 생각을 항상 하시는 게 좋다고요. 이슈랑 상관없이. 음, 그러니까 매일같이 똑같은 생각으로 살아야 돼요.
예,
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요. 어, 삼백육십오 일 늘 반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예,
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겠죠. 하지만 어떨 수 있다?
예, 내려갈 수 있다.
내려갈 수 있다. 그러면 내려갈 때 뭐 하실 건데요? 물리실 거예요?
예,
그러니까 올라가면 들고 가고 싶지만 내려갈 때 물리기 싫은 거잖아요. 그죠?
예, 예.
그러니까 이거를 본전쯤 왔을 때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삼분의 일 내지 절반 정도 매도하시는 것이 일단은 좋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팔아내면은 올라가면은 나머지 절반이 있기 때문에 아유 내가 그때 다 팔 걸, 아, 다 팔지 말 거리라는 생각이 들어도 절반이 있기 때문에 뭐 십구만 원, 이십만 원 올라가면 그래도 남은 걸로라도 이제 수익을 보니까 배가 좀 덜 아플 거 아닙니까?
아, 예, 예, 예,
그죠?
예, 예.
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면은 절반 정도 또 팔아놨기 때문에 난 비중이 줄어서 밑에 내려갔을 때 다시 살 수 있으니까 내려가는 게 많이 부담스럽고 공포스러울까요? 조금 마음이 지금 안 팔고 들고 간 것보다는 좀 편할까요?
좀 편하겠죠?
편하게 투자하자 이 말이에요.
예, 예,
어, 그러니까 지금 이거 뭐 올라온 것 같다가 칠 점 육 퍼센트 올라오니까 지금 방송에서 난리 났을 겁니다. SK 더 갈 거다, 뭐 날라갈 거다, 이십만 원 간다, 삼십만 원 간다, 가져가라 이런 이야기 많을 텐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 안 하고 본전에서 일단은 절반 내지 삼분의 일이라도 일단 최소 팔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.
예,
팔아내고 난 다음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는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, 기업은 별로 없습니다.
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머물게 될 건데 머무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십육만 원대라든지 그 이하로 내려가거나 십육만 원에 가깝게 밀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밀려 내려왔을 때 뭐 하면 될까요?
예. 그때 이제 추가 매수.
음, 그때 좀 다시 또 팔았던 만큼 사시면 되고요.
예. 그, 예, 예.
실제로 이거 십칠만 원에서 지금 이 상승이 좀 유지가 된다면 십팔만 원 조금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라든가 십팔만 원까지 접근할 수는 있는데요. 접근하면 남은 걸로 갖다가 수익을 좀 챙기면 돼요.
예.
다 가져가서 수익 챙기려 하지 마시고 남은 걸로 갖다가 수익을 좀 더 챙겨내신 다음에 십팔만 원 뚫을 때는 사실 더 가져가는 게 맞는데 그거를 시청자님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시청자님 판단에 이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예. 예. 예.
십팔만 원 뚫으면은 더 가져가야 되는 자리긴 하나 그거는 그때 돼서 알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.
이해가 되셨나요?
예. 예, 알겠습니다.
음, 네, 그래서 저는 지금 약간 비중을 줄이고 남은 걸로 가져가고 내려가면 다시 살 수 있도록 환경만 조금 바꿔놓자라고 결론 내려, 내려드릴게요.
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.